촬영해.
우리들하고
많이 못 찍어. 근데 배터리 용량이 너무 없어.
내 걸로 찍어.
아니, 화질이 달라.
그래?
어, 깜짝이야. 어, 차 온다.
예방접종 그거 보여달래.
아,
옛날 집이었는데 이렇게 해주구나.
그러게.
옛날 우리 시골집
어머. 음.
손 하나 그래?
응, 저희 숟가락 좀 주실 수 있어요? 네.
왜? 어?
아, 아, 우와, 맛있겠다.
그치? 그건 쑥절미?
어,
이것도 맛있겠다.
어, 두 개만 시킬까?
나는 황치즈.
어딨어?
하나씩 먹자.
네 개만 먹어?
몇 개?
세 개 먹어.
그래, 세 개.
엄마 뭐 먹을래?
나 이거.
그러면은 블루베리 하나, 쑥절미 하나, 황치즈 하나 먹으면 되겠다.
너 괜찮겠어?
어, 어, 난 플래스크 안 좋아해.
플레인스코 안 먹어도 되겠어?
음료는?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
그럼 방금 뜨거운 거지.
알았어.
블루베리고 쑥절미. 달지 않을걸요? 여기 재래시장이 없나 보다.
있어.
부여에 있어?
이따 그 시골통닭 가는 데가 그 시장에 있는.
거기야? 그 유명한 집인가 보네.
시골 시장이 없을 리가 없지.
응.
맞아, 맞아.
안 돼, 안 돼.
아니, 아닌데요.
알아서 안 된대.
아니, 안 먹어.
먹을 거 아니지?
나 한 마셔보려고. 진짜 당황스럽네.
알아?
아우, 아우, 별로야.
같이 먹었어? 같이 먹어야 맛있어.
너무 단데, 오빠. 당뇨 걸려.
결혼할 때 비 엄청 왔잖아.
아유, 거의 폭우지, 폭우.
나한테 뭐라 하던데, 사람들이.
그래, 우리는 안 해서 몰랐는데 오늘 사람들이 많이 왔대.
아니, 우리 집에 갈 때도 비 엄청 오더만.
그래, 그치? 저녁에
맞아, 벌써 1년 다 돼가다니.
예쁘다고 칭찬하시고. 오히려 괜히 안 아픈데 아파.
하시는데 지금.
딴짓하고 있네.
어, 그냥,
아, 이거 찍어야지.
아, 찍긴 찍어야 되는데.
체크인 해드리는 동안 등록카드랑 코로나 문진표 작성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네네. 네네.
인원에 대한 고지, 그 아래는 코로나 미접종 시 레스토랑 이용 제한, 네, 그리고 자가격리 하신 적 있냐?
네네. 아, 네네네.
네. 네, L포인트도 적립 완료되셨고요.
네네.
객실 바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 제가 눌려야 되나? 난
오빠한테.
그냥 수비가 되는데 유리보다 앞질러 가시면 돼. 그러니까 이쪽 아니야?
여기, 여기.
이쪽이야?
와우.
좋아?
네. 와.
좋아. 따라라라따. 네네. 오, 좋아.
여기 방가
음,
어우, 너무 덥다. 어머니 이거 쉬면 돼요, 아무래도. 이렇게.
넓다.
응? 약간 공간도 몇 개만 내네.
네.
어머니 에어컨 좀 내리고 덥지 않으세요?
오빠랑 나는 여기 이 방에서 쓰면 되겠다. 어.
아니 이제 침대 잘 못 자가지고 그러면 제 이가 아니라 안 왔어요. 아니 이거 좀 더워서 나가야겠어.
뭐.
아 어머니 짐 드려야겠구나.
어디 갔어?
어머니 뭐 아버님 화장실 없었어요. 어머니 집.
막 떨어질까?
어디 갈까?
물어볼까요? 올라가.
아니, 여기 있어서 뭐 여쭤보고 오자.
아,
밥 많이 있구만.
오이김치 나오네.
아 이게 테이가 굉장히 많아서 먹고 가는 거 괜찮다. 감사합니다.
어머, 세상.
저 병맥주 하나만 주세요.
어떤 드린가요?
테라요.
네, 감사합니다.
아, 이건 이것이고 이건 이것이고.
아, 똑같은데 파만 올려.
와, 냄새 봐.
이거 파 안 올릴 거야?
아니, 이건 따로따로.
우리 유리가 진정한 뻑살을 줬군요.
아, 밥 있네, 밥. 괜찮아요?
어, 맛있다.
이거 먹고 먹어? 음.
응, 먹어.
아이고, 감사해요.
이거는 뭐냐?
닭게장이야, 아버님?
이게.
닭해장.
육개장? 응.
응, 오빠 좀 떠먹어야 돼. 접시에다.
아니, 먹어, 먹어.
아, 그래야 돼?
응. 응.
나 좀 끄지 마.
아, 무슨?
아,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 미안한데 천천히 먹어.
어? 뜨거. 왜?
천천히 먹어.
응.
뜨거워.
나 천천히 먹고 있는데?
얘기하면서 먹어.
뜨거워서 그런 건가?
응.
천천히 먹어, 뭐 바쁜 거 없는데.
그래, 먹고 천천히 소화시키고.
튀김옷이 엄청 나네. 아, 아, 예.
이것만 먹게. 응.
어.
얼큰해요?
응, 좋네.
이건 아니가 어제 500 정도 그저께.
이거 드셔. 돌아다니.
네, 감사합니다.
뜨거워, 조심해.
잠깐 천천히 가겠습니다, 아버님. 율로그율 담아야 돼서.
심미숙님은요. 벌써 3천원 걱정입니다. 잘 지내겠습니다. 하셨거든요. 설 연휴 내내 열심히 일하지 마시고 맑고 차분하고 쉬셔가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
어린이님, 기쁘고 복된 일이 더 많은 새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하셨는데 이런 마음가짐이 정말 중요한 듯해요. 멋지십니다. 4960번님은요. 지난주에 세종으로 이사간 막내딸이 집들이 겸 자녀들이 너무 하고 참 많이
여기서 타는 거 아니야?
응. 자.
4명이요.
네 명이요?
네.
어른 네 명이요?
네.
예.
선생님 다시 일로 오는 거 아니죠?
예.
봐봐, 그냥.
그게 편해요. 거기서 가시면은, 거기서 한 12, 3분 걸어가시면 돼요.
그래.
저쪽에서?
그래. 나쁜 놈 될 뻔했잖아.
네.
감사합니다.
나.
대기실 가면 난로 있습니다.
네.
네. 아까 거기밖에 없던 것 같은데?
네 명이요.
야.
여기 조심. 있죠. 오, 소룡양용!
저기 저 버스.
저걸 탔어야 되는데.
육지 가갖고는 저 또 타고 그래, 저게. 버스 맞아. 무슨 있었잖아, 저기 여기.
아이,
야,
천정부터 향하고 있습니다. 먼저 관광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이 앞에서 지켜야 할 기본적인 안전수칙에 대하여 안내드리니 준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좋다.
첫 번째는 관광객 여러분이 위급한 상황에서 사용하여야 할 지리적으로 인도된 불소산이 왕산에 지어진 것입니다. 현재 부르는 이름 또한 불소산에서 붙여진 명칭입니다. 불소산성은 전체 규모는 2.2km가 넘는 규모로 그 사체를 고란사입니다.
응.
이 사체는 낙화암과 연결된 절벽가에서 사람을 감싸고 있는 형태인데
가자. 재밌다.
율로그율 쳐주시면.
아, 자, 자기 본인 음료 하나씩 갖다 놓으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또 그만 그만.
애도 고지 보통 아니구만.
굵게 주스 올라가, 그치? 맛있다.
노를 격동하면 다툼이 난다 그랬어.
아니,
맛있어? 네.
하나 더 시켜.
고구마 라떼를? 인가? 씨, 아까 산미가 있는데?
그래? 근데 이 정도 괜찮아?
우리 많이
어묵인 것 같은데?
나는?
어묵.
어묵, 어묵.
크림새우가 있어?
응. 그 무슨 새우에 땀 박힌 거게 크림새우던데?
어.
연락 안 가져왔어?
천만 줘.
먹봐.
우리 커피랑 다 마시고 나가야지. 커피랑 다.
제주불병 괜찮아? 다행이구만.